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한화디펜스가 호주에서 진행하고 있는 사업에 쐐기를 박으려는 모습입니다. 호주의 자주포 생산기지를 세운다는 소식인데요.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한화디펜스가 호주형 케이 나인인 에이에스 나인 삼십 문과 탄약 운반 장갑차 에이에스 텐을 호주 육군에 공급하기 위해 내년 호주 질롱 지역에 생산기지를 마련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앞서 지난해 구월 한화디펜스는 호주 육군 자주포 도입 사업에서 단독으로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는데요. 호주 정부는 자국 방산 기술력으로는 자주포 생산기지를 만들 수 없다고 판단하고 호주보다 뛰어난 기술력을 가진 한화디펜스에 손을 내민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최근 린다 레이놀즈 호주 국방장관은 내년에 자주포 도입 사업이 시작될 예정이라며 이와 관련해 호주 정부가 요구하는 사항을 모두 충족할 수 있는 업체는 한화 디펜스뿐이라며 신뢰감을 내비친 바 있습니다. 한국 기업이 호주 시장을 겨냥한 본격적인 행보에 나서며 성과를 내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뿐만 아니라 한화디펜스는 호주 현지 아이씨티 업체들과 협력을 강화하면서 시장 입지 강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미 호주 자주포 획득 사업에 선정됐지만 현지 업체와 협력을 강화함으로써 랜드 팔일일육 기동화력 사업 수주에 쐐기를 박겠다는 전략입니다. 실제로 최근 한화디펜스는 호주 중소기업 시그마 브라보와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이번에 파트너십을 체결한 시그마 브라보는 에이에스 나인 헌츠맨 자주포와 에이에스 텐 기갑 탄약 재보급 차량을 지원하는 훈련 패키지와 장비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로써 한화디펜스는 자주포 등 새로운 기능과 더불어 첨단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호주 자주포 사업 수주를 위해 총력을 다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한화디펜스의 경우 지난달 호주 지역 최대 규모의 지상무기 전시회인 랜드포스 이공이일에 참가해서 그 위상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서 한화디펜스는 K nine 자주포와 레드백을 전면에 내세우며 최첨단 지상무기 체계 솔루션을 공급하는 글로벌 방산기업이라는 점을 시장에 각인시켰습니다. K nine 자주포와 더불어 한화디펜스는 레드백의 호주 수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호주에 서식하는 맹독성 붉은 등 거미의 이름을 딴 레드백 장갑차는 호주 육군 최첨단 궤도 장갑차 사업 최종 후보 장비에 올라 지난해 호주 육군의 시제품이 인도되기도 했습니다. 앞서 이천십구 년 한화디펜스는 일 차 관문에서 미국과 영국 등 대형 방산기업을 제치고 독일 라인메탈 디펜스의 링스 장갑차와 함께 최종 두 개 후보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호주 차세대 보병 전투 장갑차 사업은 장갑차 구입과 지원체계, 훈련, 시설 건설 등을 포함해 최대 이십조 원이 투입되는 대규모 사업입니다. 최종 후보자 선정은 내년 일 분기에 이루어지는데 한화디펜스는 이 역시 전체 수출 물량을 호주 현지에서 생산하기로 했습니다. K nine 자주포 생산 기지와 함께 시너지 효과가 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런 엄청난 무기를 우리 군에서도 시범 운용한다고 합니다. 호주에서 평가를 마친 레드백 두 대가 올 연말 한국으로 귀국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를 위해 최근 방위사업청은 내년 유월 레드백을 육군 기계화 부대에서 시범 운용하는 계획을 확정했습니다. 레드백은 육군이 운용 중인 케이 이십일 보병전투 장갑차의 핵심 기술을 바탕으로 개발한 최첨단 궤도 장갑차입니다. 우리 군은 지난해 케이 이십일의 추가 도입이 결정돼 이천이십사 년부터 새로운 케이 이십일을 받을 수 있게 되는데요. 여기에 레드백의 신기술을 접목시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주변국들의 탱크는 이제 우리의 전투 장갑차로도 상대가 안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공개된 레드백의 신기술이 공개되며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기 때문입니다. 관련 업계에 따르면 한화디펜스는 최근 솔라 시그마 실드 열상 위장막을 두른 레드백 장갑차 영상을 공개하며 한층 업그레이드된 기술력과 성능을 과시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솔라 시그마 실드는 전차나 장갑차에 맞춤형 옷을 입히는 것과 비슷한 기동 위장체계입니다. 열상 감시장비 탐지는 물론 열추적 미사일 공격을 회피할 수 있도록 설계됐으며 차량 내부 온도를 낮춰주는 효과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열상 감시장비와 열추적 미사일 탐지와 공격으로부터 장갑차를 스텔스 무기로 만들어주는 것인데요. 뿐만 아니라 레드백이 이스라엘에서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 실사격 테스트하는 영상도 공개되며 그 위용을 과시했습니다. 기관포가 장착된 레드백 포탑의 경우 이스라엘에서 만들어져 현지에서 실사격 테스트가 이루어졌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스파이크 미사일이 정확히 목표물을 타격하며 능력을 한껏 과시했는데요. 이 영상을 본 많은 네티즌들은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보병 수송용으로 장갑차를 만들랬더니 아파치급으로 무장해버렸다. 웬만한 국가에선 수도 방위용 전투 장갑차로 활용해도 될 것 같다. 역시 화력 덕후는 대한민국이다. 다음 차는 레드백으로 정했다. 레드백을 갖고 출근하면 핵 인싸로 거듭날 듯. 이렇듯 한국산 무기를 자랑스러워하는 댓글들로 도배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레드백은 케이 이십일에는 없는 첨단 장비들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날아오는 적 대전차 미사일을 직접 요격하는 아이언 피스트 능동방어 장비, 장갑차 내부에서 투시하듯이 삼백육십 도 외부 환경을 볼 수 있는 아이언 비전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첨단 장비들이 탑재된 레드백의 실사격이 이번에 최초로 공개된 만큼 뜨거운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이런 모습에 호주군 측에서도 놀라움을 표시했습니다. 이번 호주 사업이 잘 진행된다면 레드백은 미국 오엠에프브이 사업까지 노려볼 수 있습니다. 지난 사월 한화디펜스는 미국의 오엠에프브이 사업에 제안서를 제출했었는데요. 레드백으로 호주의 차기 장갑차 사업 최종 후보에 오른 여세를 몰아 미국 시장에 진출을 겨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한화디펜스는 미 오엠에프브이 수주를 위해 미국 전술 차량 제작업체 오시코시 디펜스와 배타적 협정을 체결하며 손을 잡았습니다. 오엠에프브이는 현재 미 육군이 운용 중인 엠투 브래들리 보병 전투 차량을 대체하기 위해 개발되는 차량으로 사업 규모가 약 오십사조 원에 달합니다. 이는 호주 사업 규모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큰 규모인데요. 그런데 최근 한화디펜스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미 육군은 지난 이십삼 일 오엠에프브이 개발 사업에 이 단계 개념 설계에 참여할 다섯 개 경쟁 후보를 발표하며 그중 하나로 오시코시 한화 컨소시엄을 꼽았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다섯 개 경쟁 후보들은 향후 십오 개월 동안 미 육군이 제시한 주요 요구사항에 맞는 개념 연구와 설계 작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후 이천이십삼 년경 상세 설계와 시제품 개발을 맡을 세 개 후보가 압축되며 이천이십칠 년 하반기에 최종 사업자가 발표될 전망입니다. 한화디펜스는 지난 오월 미국 법인을 설립하고 한국과 미국의 전문 엔지니어들을 채용하는 등 미국 사업의 본격 경쟁 모드에 돌입했습니다. 한화디펜스는 에이아이 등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을 접목한 국방 로봇과 무인화 체계 개발에 국내 방산기업 중 가장 앞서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전장에서 병사 대신 임무를 수행하는 무인 차량 개발이 대표적인데요. 한화디펜스는 보병 부대 임무를 지원하는 소형 다목적 무인 차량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앞서 랜드포스 이공이일에서 국내 최초로 개발한 다목적 무인 차량을 처음으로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아울러 랜드포스 공개 후 호주 정부의 요구대로 곧바로 기관포 사격과 대전차 미사일을 발사하는 영상까지 호주군에 전달하며 대한민국의 강력한 기관무기 기술력을 마음껏 과시했습니다. 이미 한국은 이천십구 년 다목적 무인 차량 개발에 성공하며 군 시범 운용을 마친 상태인데요. 수출을 겨냥한 업그레이드 버전 육륜구동 플랫폼의 지능형 다목적 무인 차량 시제품도 조만간 공개될 예정입니다. 다목적 무인 차량은 전장과 위험지역에서 병사를 대신해 수색 정찰, 통신, 물자 수송, 부상병 이송, 근접 전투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합니다. 다목적 무인 차량은 한화디펜스가 자체 개발한 원격 사격 통제 체제를 장착하고 있으며 총성을 감지해 스스로 적 방향으로 화기를 돌려 공격하는 에이아이 기능이 강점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능형 다목적 무인 차량의 적재 중량은 기존 대비 두 배 이상 늘어난 오백 킬로그램으로 전투 지원 효율성을 높였는데요. 일 회 충전 시 항속거리도 네 배 늘어난 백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또 군용 통신망 외에도 파이브지 통신망을 이용한 보조통신 중계도 가능해 산악지역에서도 원격 자율주행, 대용량 영상, 데이터 송수신 등의 임무를 막힘없이 수행할 수 있습니다. 우리 기업이 무인체계와 국방 로봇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과 연구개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니 벌써부터 내년 초 호주의 우선협상 대상자 선정에 좋은 소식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호주의 자주포 도입 사업에 단독으로 선정된 것을 시작으로 호주 장갑차 사업에도 박차를 가하면서 점차 성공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국내 방산업체들은 자체 기술 개발을 통한 무기체계 국산화와 해외 시장 공략에 나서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첨단 무기체계를 우리 기술로 개발하려는 국내 주요 방산업체들의 도전이 좋은 결실로 맺어지길 바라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